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클래파 DC 모터 다용도 미니 핸디형 무선 청소기 BVC-H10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게 제거해줍니다. 다용도 사용이 가능하여 소파, 차량, 책상 등 다양한 곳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수명도 길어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간편한 디자인과 쉬운 조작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정이나 사무실 모두에 이상적입니다. 지금 바로 깔끔한 공간을 위해 클래파 무선 청소기를 선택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